오브 클랜 할 건데요. 또 게임에 렉이 걸려. 아닌가? 네, 계속 될 거예요. 아, 왜 안 되지? 게임에 렉이 있나?
해줘해?
네, 됐네요. 계속 해보겠습니다.
누구시요?
제가 오늘 한번 털어보죠.
저는 하고 있어, 봐봐. 하고 있어. 침대.
민설님이 빡. 와, 뭐야 이거! 안 돼.
재밌나?
아, 다 털렸어, 씨.
그거 재밌나?
그거 회복된다.
안 돼.
예! 아, 좋다! 나도 형아 거 털러 가야지.
달려라 치킨은 도마랑 칼 만든대.
보석 상자다.
누나, 달려라 치킨님 마피아 하나.
응? 응? 이 사람은 마크 같은 거 하는 게 아니라 미니어처 만드는 사람이야.
먼저 도마부터 만들어 볼게요.
달치님이라고 있었는데.
이 황색과 갈색 폴리머 클레이를 확대해주세요.
어른이 있다, 이분. 완전. 이거 되게 딱딱하다. 오븐에 구워야 굳는다.
뭐야, 이거?
폴리머 클레이. 도마 만든대. 도마랑 칼 만들기.
안 돼! 내 것도 털렸어! 안 털렸지?
아싸, 보물 25개.
어느 정도 색이 이렇게 섞였으면 무늬가 수직이 되게 밀어주세요. 너무 많이 밀면 무늬가 잘 안 보이니까 참고하시고요.
이거 진짜 나무 같다.
이제 원하는 사이즈로 잘라줍니다.
이번엔 내가 한번 털러 가보지. 에이씨. 아, 한 명도 없어. 다 털렸어, 진짜.
털러 가야지.
우와.
유이다. 응.
나무 같지?
어.
클레이.
진짜?
도마랑 칼 만든대.
진짜 진짜. 이분 대포었어. 아, 있네.
파스텔로 가장자리 위주로 채색해줍니다.
뭐 지탱해줘야 되는 게, 뭐 지탱해줘야 되는 게. 지금 털고 있다, 나.
그거 다 털어. 한 명도 죽어서 안 돼.
거의.
가라.
나 이번에 칼 만들어.
응.
다 털자.
클래시 오브 클랜 재밌나?
응.
우리한텐 재밌지. 누나한텐 재밌지.
응? 칼.
칼날이다.
잘 안 보여.
다 쓸어버리자.
야, 너 지금.
예.
뭐야?
형아, 이름 먼저 하나. 건우왕이다. 건우 왕국이다, 왕국.
하나 남았네. 나이스.
난 여기에 3개 남아있다. 공격하는 거 다 부쉈다.
역시.
왜? 이겼나?
훈련보다 군.
진짜 좋다. 터는 게 진짜 좋다.
장미칼.
장미칼?
아니, 장미 그림에 장미.
예, 돈 벌었다. 또 공격이다.
형아, 나도 3차 업그레이드 했다.
대포가 여기 있고. 장벽 무너뜨리려면 아직 멀었으니까.
아, 나 돈 없다 죽겠다.
또 다음 거. 아, 진짜. 응?
아, 좋다.
우와.
나도 하고, 나도 나 탈출맵 하고 싶은데. 탈출맵 하고 싶다.
<laughs> 이거 봐. <laughs>
탈출맵, 미인 탈출맵. 누나 여기서 하면 안 돼? 안 되겠지만. 미인용 번호 찾아.
탈출을 하자고?
응.
그래.
누나 줘봐.
잠깐만.
내가 깐 거, 나 깐 거 해볼게.
고고 돌격! 남은 시간. 아, 진짜. 시간이 너무 촉박하다. 근데 이길 수 있을 것 같다.
나 이겼다. 누나 이거 해볼래? 누나 이거.
왜요?
1인용부터 4인용.
이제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